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피어나리 사 기 실무영어학과 정연이.
호텔 관광학과 임윤서.
실무일본어학과 박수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오늘은 전공, 전공심화 관련 몇 가지 질문을 답하기 위해 저희가 자리를 만들었는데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일단 모집 인원은 어떻게 되나요?
어, 모집 인원의 경우에는 올해는 어, 실무 일본어학과와 어, 서비스 경영학과가 십오 명, 치위생학과 및 인테리어 디자인학과 이십오 명, 유아교육학과 사십 명, 그 외 열네 개 학과가 이십 명을 모집합니다.
다음으로는 학과와 과의 차이점은 전공 심화로 나뉘어지나요?
네, 어, 일단 주간 학사에 재학 중이면 그냥 과입니다. 예를 들자면 주간 학사는 실무영어과이고요. 그리고 전공심화면 학과가 됩니다. 이때는 실무영어과가 아니라 실무영어학과가 됩니다.
그럼 전공심화 과정은 주로 몇 시부터 강의가 진행되고 몇 시에 끝나나요?
주로 이제 공식적인 시간은 오후 여섯 시부터 시작되고 대체적으로는 열 시에 끝납니다.
그럼 일과 학업의 병행이 가능한가요?
아, 물론이죠. 저희 학과에도 이제 일과 학업, 학업을 병행하는 친구들이 꽤 많아요. 근데 주로 수업이 여섯 시에 시작하기 때문에 시간표를 참고하셔서 일을 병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전공심화 과정도 주간 학사와 동일하게 융합전공 및 계절학기 등 수강이, 수강이 가능한가요?
아니요, 약 그거는 불가능한 게 왜냐면은 보통 이제 융합전공인 같은 경우에는 주간학사들의 시간에 맞춰져 가지고 오전이나 오후로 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야간반이다 보니까 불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어, 근데 이제 전공 심화가 가능한 거는 드림업 학점제라고 해가지고 진로 취업 지원센터에서 진행하는 학점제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런 거는 가능해요.
전공심화 학생으로 졸업하는 것과 주간 학사로 졸업하는 것은 어떤 부분이 달라지나요?
어, 전공 심화가 아닌 주간 학사로 졸업하는 경우에는 이, 삼 년제 졸업, 전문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전공 심화는 본교 총장 명의의 사 년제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로 사 년제 졸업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주간 졸업 후 전공심화 들어갈 때 학번은 그대로인가요?
아니요, 그 주간 학사 때 학번과는 달라집니다. 어, 전공심화로 재입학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새로운 학번이 부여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에 전공심화로 재입학하면 이, 삼 학번이 됩니다.
아, 네, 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전공심화 학생이 아니다 보니 이번 학교에서 전공심화에 대해서 너무 궁금한 게 많았어요. 근데 덕분에 이렇게 알게 되어 정말 좋았습니다.
어, 너무 다행이에요. 저도 이번 기회에 더 잘 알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그럼 이것으로 저희 영상을 마쳐보도록 할까요?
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피어나리 사 기 정연이.
임윤서,
박수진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그 단어 자체가 그냥 뭘 의미하는지 사실은 잘은 모르겠어요.
음, 전공심화가 근데 원래는 그거예요. 오전부터 오후까지 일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들었거든요. 네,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어, 그래가지고 일하는 사람이 약간 학업도 병행할 수 있게, 그래서 학사를 취득할 수 있게.